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리갈리 앨범깡 짜잔 까볼게요. 자, 우와, 설명서, 카드, 카드, 카드. 종이다, 종, 종, 종. 보이시죠? 카드를 까볼게요. 아, 왜 안 뜯겨? 됐다. 자, 이만큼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나나 언니. <laughs> 근데 제가 학교에서 할리갈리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할리갈리 진짜 많이 하는데 어떤 친구는 이거 멍든 엉덩이. <laughs> 진짜. 또 나왔다. 아, 뭐야. 아니. 뭐지? 딸기 언니 드디어 나왔다. 딸기, 딸기, 딸기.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웃기기, 웃기기. 돼지, 돼지, 돼지. 자, 정말 정말 좋았고요. 자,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예쁜데, 되게? 되게 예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바바, 바바.